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조영 변호사입니다. 조합장님, 추진위원장님 공부방 사 차인데요. 이거는 조합장님, 추진위원장뿐만이 아니고 다른 모든 분들도 공사와 관련된 분은 같이 연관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현재 현대산업개발 부실공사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많은데요. 그 원인이 무엇인지 언론에 보도된 것을 한번 알아보고, 이러한 부실공사가 우리한테는 안 일어날까? 우리는 현대산업개발이 시공사가 아니기 때문에 관계없다 라고 하는 것이 맞을까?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우리 대책은 어떻게 해야 될지까지도 같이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현대산업개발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부실공사 원인은 언론에 나온 것을 보면 뭐 한두 가지를 기억하고 계신 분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여러 군데에 있습니다. 보면 첫 번째가 이제 겨울철 콘크리트 양생 시간을 단축하는 바람에 콘크리트 양생이 제대로 되지 못해가지고 했다. 왜냐하면 그 콘크리트 양생 시간을 단축함으로써 공사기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무리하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장에서 발견된 철근을 보면 월근 철근에다가 콘크리트가 양생이 되면 콘크리트 조각이 같이 붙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이 그냥 매끈하게 철근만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아마 콘크리트가 양생이 안 돼가지고 주저앉았다라는 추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쭉 올라가 가지고 마지막 층쯤에 되는 삼십구 층에 바닥 공사를 구조안전 검토 없이 설계 도면과는 달리 원래 두께가 십오 센티미터였는데 삼십오 센티미터로 증가해 가지고 두껍게 바닥을 치는 바람에 하중이 증가됐다. 그 무게가 조금 있다고 건물이 무너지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서울 삼풍 아파트 옆에 있는 삼풍백화점이, 서초동에 있는 삼풍백화점이 옛날에 무너졌습니다. 인명사고가 엄청나게 났죠. 그 이유가 옥상층에 있는 그 저수조의 무게 때문이라는 얘기가 나중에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게 약간 무거운 것 같지만 이 무게를 가지고 위에서 톡 건드리니까 쭉 떨어지는 이런 결과를 발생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추측하고 있는 게 피트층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을 지지대를 안 받치는 무지보공법으로 해가지고 아예 이렇게 중간에 탁 맞아가지고 이 동발이라고 건설 현장에 있는데 이 지지대가 없이 했다. 왜냐하면 이 두께를 크게 하는 바람에 이 보통 통상의 지지대가 들어가지를 못한 거죠. 예. 그래가지고 어 문제도 됐는데 이것도 승인조차도 안 받았다는 게 세 번째고, 네 번째는 두 세대가 이렇게 딱 맞붙여가 있는데 보통 집과 집 사이에는 어떻습니까? 중간에 내력벽을 설치합니다. 우리가 집에 입주하고 난 다음에 아 이거 좀 부셔가지고 좀 넓혔으면 좋겠다 할 때 두드려 보면 이게 내력벽인지 아닌지 나타나요. 그리고 생각보다 내력벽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현장에는 세대 간 구분벽, 그러니까 방과 방 사이가 아니고 세대와 세대 사이의 구분벽을 내력벽 대신에 경량벽으로 탁 치면 철거할 수 있는 경량벽으로 지탱하도록 했기 때문에 이게 지탱하는 힘이 없었다. 그래서 여러 개가 주저앉았다. 드론을 띄워가지고 공사 현장을 이렇게 보면 무너진 게 밑으로 쑥 빠졌습니다. 한 개만 이렇게 허물어진 게 아니고 아예 그 일부분이 쭉 비어버리기 때문에 같이 쭉 내려갔다고 하는데 이걸 이제 무량판 방식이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레미콘 회사에서 시멘트하고 모래의 비율을 조작을 했답니다. 그래서 시멘트하고 모래 비율을 조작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강도가, 콘크리트 강도가 떨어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허물기가 쉬운 콘크리트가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시공회사에서 레미콘 회사에서 검수하러 내려간다 그럴 때도 사전에 알려줘가지고 미리 제대로 된 것만 검수받을 수 있도록 하고, 또 예를 들면 뭐 여러 대의 레미콘 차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레미콘 차 아시죠? 쭉 들어오면 그 중에 어느 거를 받을지를 딱 미리 얘기를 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차의 것만 현장에서 검수해가지고 됐다, 샘플 해보니까 괜찮더라 해가지고 부어라 했더니만 나중에 그 차만 비율이 제대로 돼 있고 나머지는 비율이 조작돼 있더라. 이런 고질적인 것도 이번에 튀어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째 마지막으로 주 오십이 시간이 근무제가 실시됨으로 인해 가지고 사람을 적게 투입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무 시간이 줄어드니까. 예, 그래서 공사기간이 연장이 우려되니까 지체상금을 물지 않기 위해서 무리하게 공사를 진행을 강행했다. 그래서 정해진 공사 준공기일 내에 준공을 마쳐야 되기 때문에 강행하다 보니까 야간 작업도 하고 뭐도 하고 이렇게 됐다. 이런 식의 이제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 전에 나온 벽식, 기둥식, 무량판인데, 무량판이 조금 전에 나왔죠. 이거는 상식적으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모르면 무량판 구조가 뭐가 잘못됐길래 무너져 내렸느냐 이렇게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벽식 구조라는 것은 벽입니다. 벽. 콘크리트 벽이든 블로크 벽이든 벽이 쭉 올라가 가지고 위층 구조의 무게를 지탱하는 거죠. 그러니까 벽이 중간에 있어 가지고 위층 무게를 벽으로 지탱하는 겁니다. 기둥이 없어요. 기둥이 아주 오래전부터 했던 건데 이것은 시공비가 저렴하고 공사기간이 짧습니다. 어, 그럼 이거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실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하면 벽을 통해 가지고 위층의 울림이 다 전달이 돼 가지고 층간소음이 발생해요.
그리고 벽으로 되어 있고 바닥까지 깔아버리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배관 등을 넣어놓은 것도 같이 묻혀버려 가지고 나중에 배관의 교체가 어렵습니다. 보통 한 이십, 삼십 년 되면 가장 힘든 게 녹물 나오지, 그 다음에 뭐 가스 배관 문제 되지, 이런 것들이 문제인데 그 교체를 할 수가 없어요. 다 파묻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리모델링 하는데 어려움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기둥식 구조인데 천장에다가 이렇게 수평으로 된 기둥을 하나 설치해요. 이걸 이제 보라고 얘기합니다. 보. 그 다음에 그걸 떠받치도록 벽 부분에다가 수직으로 또 기둥을 설치해요. 기둥을 설치해서 그 천장을 지탱하는 거죠. 이거는 층간소음이 적습니다. 기둥이 전달되는 게 적기 때문에 층간소음이 적고 배관 등 설비 교체가 가능하도록 돼 있고, 이러다 보니 리모델링도 가능해요. 대신 공사 비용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둥식 중에 무량판 구조가 나오는데 천장에 수평으로 설치한 기둥 보를 없애버렸어요. 벽 부분에 수직으로 기둥만 설치해 놓고 대신 상층부 두께를 두껍게 가지고 그 판때기로 이제 기둥하고 같이 이제 그 지탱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층고가 높아지고, 왜냐하면 보를 없애버리기 때문에 층간소음이 적습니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배관하고 설비 교체가 가능하고 리모델링도 가능하기 때문에 장점은 좋은데 마찬가지로 상층부 바닥 두께가 두껍고 공사 비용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무량판 구조를 일부 하는 과정에서 이게 무너져 내리니까 같이 밑에까지 다 이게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보이는데 정확한 거는 이제 수사 결과가 나와봐야죠. 제가 이거를 설명드린 이유는 이것이 현대산업개발만 문제가 되겠느냐는 거죠. 현대산업개발만. 그렇지 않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세 번째로 입주자들이 그럼 어떤 불안감을 느끼고 있을까요? 자, 첫 번째, 우리 공사에서도 부실공사가 발생하여 참사가 발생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무서워서 공사를 현대산업개발은 당연히 못 맡기겠다는 얘기가 나오죠. 그 다음 두 번째, 지진이 조금이라도 발생하면 이 구조물이 너무 부실해가지고 무너지는 거 아니냐, 붕괴되는 거 아니냐, 그런 불안감. 또 세 번째는 뭐 당연한 것이지만 부실공사가 설령 발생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신축 아파트 가격이 하락해서 손해본다, 이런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거죠. 특히 재건축 재개발 조합 같은 경우는 아직 이제 일반 분양 안 한다는 그 조합원들이 이런 불안감을 느끼고 조합원들이 뽑는 시공자에 일단 현대산업개발은 못 주겠다. 그러면 현재 있는 다른 시공사는 괜찮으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네 번째로 지금까지 공사계약을 이미 체결한 구역, 그러니까 현대산업개발과의 공사계약을 체결했는데 이 원인을 이유로 해서 공사계약 해제가 가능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독으로 공사계약을 체결한 데도 있고 컨소시엄, 공동입니다. 여러 회사가 두세 군데가 공동을 해놓은 데가 있는데 이 광주 참사를 이유로 지금 아무 문제가 발생하지 않은 이 구역 단지의 공사계약을 해제할 수 있느냐, 또는 공동 컨소시엄 되어 있는 데서 세 군데 같으면 세 군데에서 현대산업개발 빠져, 이렇게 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자, 서울특별시 공사표준계약서상 계약 해제 사유를 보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머지 조항은 별로 이거와 관계없고 한 가지가 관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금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 게 을의 부도, 파산, 해산, 영업정지, 등록 말소 등으로 인하여 더 이상 계약 이행이 곤란하다고 판단되는 경우라고 되어 있어요. 자, 지금 서울시 같은 경우는 현대산업개발에 영업정지를 하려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업정지를 시키면 하던 공사를 중단을 하느냐? 그거 아닙니다. 이미 수주한 공사를 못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새로운 수주를 못하는 걸로 이렇게 결론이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이미 계약을 체결한 거는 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부도, 파산 이런 경우는 이제 해약 해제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약정 계약 해제 사유인데, 우리가 생각할 때 회사가 부도가 났으면 어, 당연히 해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 회사가 부도 났는데 무슨 공사를 계속 맡겨? 해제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에 약정 해제 사유에 안 들어가 있을 경우에 과연 부도가 났다고 해서 공사계약을 해제할 수 있느냐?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 그래도 공사 해제할 수 있어야지 라고 생각이 드시죠. 그런데 대법원은 좀 다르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최근이라고 볼 수 있는 대법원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일일 선고 이천십삼 오팔육육팔 판결을 보면 계약의 일방 당사자가 계약기간 중에 부도가 발생하였다는 사실만으로 해당 계약의 이행이 그의 귀책 사유로 불가능하게 되었다고 단정할 수는 없고, 그 부도 발생 전후의 계약의 이행 정도, 부도에 이르게 된 원인, 부도 발생 후에 영업의 계속 혹은 재개 여부, 해당 계약을 이행할 자금 사정, 기타 여건 등 제반 사정을 종합하여 계약의 이행 불능 여부를 판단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부도가 발생했다고 해서 계약 해제를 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라는 내용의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부도가 나더라도 기업이 회생하기 위해서 계속 공사를 해야만 수입이 들어오기 때문에 계속 공사를 하는 사업장도 있고 아니면 중단하는 사업장도 있고 그 회사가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업장 계속 하겠다 그러면 계속 공사가 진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판결이 나왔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조합의 경우에 현대산업개발의 그 공사 계약을 했는데 아직 착공은 안 했다. 착공은 안 했다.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광주 참사만을 원인으로 우리 단지에는 아직 공사할 때 문제 생긴 게 없는데 이것만을 원인으로 한 공사계약 해제는 쉽지가 않습니다. 또 공동시공자에서 뺀다. 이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자진해서 물론 빠져주면 좋겠지만 아, 우리 회사에 사활이 걸린 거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더 열심히 해가지고 더 탄탄하게 짓겠다라고 하는데 안 돼, 넌 빠져. 이게 어렵다는 거죠. 그 다음에 착공을 해서 공사 중이다. 이러면 더더욱 어렵습니다. 대신 이제 뒤에 보시는 것처럼 공사의 안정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뭔가 요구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도저히 부실공사가 발생하고 있는데도 뭐 어떻게 할 생각을 안 한다. 그러면 이제 공사계약 해제를 검토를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다섯 번째로 보겠습니다. 다른 건설회사와 계약한 경우에는 이번 참사와 관계가 없을까요? 아, 우리 사업장, 우리 조합은 어, 현대산업개발 아니야. 저 유명한 다른 회사야. 그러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자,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참사가 발생한 원인을 언론에서 지금 각계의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추측을 하기를, 첫 번째, 콘크리트 양생기간. 이건 다른 회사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양생기간도 줄여버릴 수 있죠. 그 다음에 삼십구 층 바닥층 공사, 마찬가지로 스카이 라운지 만든다 그래가지고 이런 방법으로 얼마든지 다른 회사도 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동바리 안 치는 경우, 그리고 세대 간 구분 벽을 내력벽 대신에 경량벽으로 해가지고 지탱하는 힘이 좀 부족하도록 무장판으로 만들어 놓는 경우, 다른 회사라고 없겠습니까? 그리고 레미콘 회사에서 시멘트와 모래 비율 조작해가지고 콘크리트 강도가 떨어지게 하는 것은 비일비재하게 지금 현장에서 생기고 있는 겁니다. 이런 데서 다 뒷돈 받고 부실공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이것도 다른 시공사의 경우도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예. 처음에 할 적에는 공사 수주하기 위해서 아 이거 하더라도 우린 관계없습니다. 충분히 공사기간 내에 해줄 수 있습니다. 해가 했는데 실제 보니까 안 돼. 그러면 어떻습니까? 공기를 굉장히 빨리 진행을 함으로써 나중에 타설이 제대로 되지도 않았는데 올라가다가 또 무너질 수도 있는 거죠. 이거는 현대산업개발의 문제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건설 개발 사업을 하는 시행자거나 아니면 재건축 재개발 조합은 그럼 뭘 해야 되겠느냐? 뭘 해야 좀 안전하게 이거를 좀 해나갈 수 있겠느냐? 저 나름대로 생각할 적에는 첫 번째, 시공자한테 공문을 발송해 아래에 대한 회신 및 설명을 받아야 됩니다. 뭐냐? 현대산업개발뿐만이 아니고 지금 공사계약을 체결한 시공자한테 다 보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첫째, 우리 공사의 공법이 광주 화정 아이파크 공법하고 같은지 다른지 밝히라, 정확히. 예, 밝히라, 밝히라. 만약에 같다면은 뭐가 문제가 되고 이걸 어떻게 보완할 것인지, 예, 다르면 다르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되는 것인지 이걸 정확히 해달라는 거죠. 그리고 설명이라도 개최해가지고 설명을 해달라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부실공사를 막기 위해 우리 공사는 어떤 대책을 수립해가지고 이것을 어떻게 주시할 것인지, 그냥 열심히 하겠습니다가 아니고 어떻게 어떻게 하고 어떤 조치를 할 건지 구체적으로 써내라는 거죠. 써내라는 거죠. 옛날에는 그냥 뭐 어떻게 하는지 해놔라 그러면 시공사 들은 척도 안 합니다. 아, 우리가 책임지고 할 거예요. 뭐 감리도 있고 그런데 왜 자꾸 조합에서 시, 문제 삼습니까? 예, 이렇게 하고 안 하는데 이번 경우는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대책 수립해가 어떻게 할 것인지 밝히라 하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레미콘 회사에서 올라오는 그 레미콘 그 트럭 보면 전부 다 시멘트 모래 배합 비율 적정하게 하지 않고, 그 다음에 눈속임수로 샘플만 하는데 샘플도 미리 정해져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자, 현장에 들어오는 레미콘 배합 비율을 어떻게 적정하게 했는지 검수할 것인지 새로 수립 다 해라. 새로 수립 다 해라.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지 밝히라는 거죠. 밝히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이 들어오는 것을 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회신을 주라. 그 다음에 네 번째, 겨울철 콘크리트 양생 시간이 충분하게 보장되도록 뭐 이, 삼 주 이렇게 있어야 된다고 하니 그렇게 충분하게 보장된다는 전제하에 몇 층, 몇 층, 몇 층, 몇 층을 쌓아가지고 총공사 일정표를 보내라. 니네들 보니까 겨울철 콘크리트 양생 기간이 여름철하고 비슷하게 짧더라. 이러면 또 생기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걸 반영한 공사 일정표를 보내달라는 거죠. 그 다음에 주 오십이 시간제 시행과 무관하게 우리 공사의 경우에는 공사기간 내에 준공하는지 가능한지, 인력 투입을 어떻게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지 자세하게 보내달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감리회사를 선정을 했는데 다 시공자하고 짝짝꿍이더라. 짝짝꿍이가지고 맨날 감리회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사를 이따위로 해가지고 뭐 다리도 무너지고 뭐 이따위로 하니까 안 되겠다. 그러니까 감리회사를 믿을 수가 없으니 조합이나 사업시행자 우리가 별도의 감리회사나 씨엠업체를 선정하려고 하는데 이 비용 시공자가 부담해달라. 부담해달라. 특히 지금 현대산업개발로 공사계약이 된 것은 이걸 강력하게 요구하십시오. 니네들 말만 믿고 못 믿으시니까 감리회사나 씨엠업체를 선정하는 거니까 비용을 부담해달라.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설계도면에 문제가 없는 여부에 대해, 문제가 없는지 여부에 대해서 전문기관의 검증을 받고자 하는데 비용 시공자 부담해라. 뭐 니네 아는 설계회사가 좀 굵직굵직한 것만 보는 거다. 세부적으로 전기선이 이거 보는 것이 아니고 공법에 문제가 없는지 하니까 돈 얼마 안 드니까 니네 제삼 기관에다가 검증할 테니까 비용 시공사가 부담해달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일곱 가지에 대한 회신을 어떻게 성실히 해오느냐에 따라서 이건 앞으로 부실공사를 방지할 만한 뭐 책임감이나 의무감도 없이 대충 넘어가려고 한다. 이건 안전성을 담보 없으니까 우리 공사계약 해지합시다. 이런 검토까지도 가능할 수 있도록 한번 판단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공자가 회신을 어떻게 하든지 하고 관계없이 뭐 하겠습니다, 뭐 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관계없이 아래의 사항을 실시했으면 좋겠습니다. 뭐냐면 감리회사를 믿을 수가 없으니까 조합이 별도의 감리회사나 씨엠업체를 선정하는 것을 권유해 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다른 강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감리회사나 씨엠회사가 문제점이 많아요. 문제점이. 별도의 감리회사 했더니만 또 짝짝꿍 해먹더라. 또 짝짝꿍 해먹더라. 예. 물론 시공사는 속된 말로 상대해야 될 감리회사가 두 개가 생기면 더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이 감리회사가 시공사에 대해서 별로 대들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씨엠회사. 씨엠회사를 해가지고 했더니만 문제가 뭐냐 하면 씨엠회사를 만든 이유는 철근 네 가닥 들어갈 건 네 가닥 제대로 들어가는지, 일정이 맞는지, 그 다음에 제대로 공정이 진행되는지 이거 해라고 선정을 했더니만 어느 특정 회사 같은 경우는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특정 회사 같은 경우는 공사를 잘 못하도록 내버려둬요. 뭘 잘못했는지 사진만 찍고 뭐만 찍고 해가지고 다 자료만 난, 난 다음에 준공할 때쯤 돼가지고 자, 건설회사 니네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부실공사를 했으니까 그리고 철근도 덜 적게 냈으니까 몇십억 공사비로 내놔라. 내놔라. 그리고 조합까지 가서는 몇, 몇십억을 받아줄 테니까 그중에 한 삼십 퍼센트 우리 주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조합 입장에서는 아, 씨엠에서 고생했구나. 공사 안 한 거 잘못한 거 다 밝혀가지고 시공사로부터 받아, 돈을 받아주는데 아, 이거는 돈이 생기는 거니까 그중에 삼십 퍼센트 줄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돌아서서 생각하니까 엄청나게 화가 나는 거죠. 야, 이 회사 공사 제대로 하는지 감시하라고 줬더니만 공사 제대로 하는지 감시는 하지 않고, 그러니까 공사를 감시해서 제대로 공사하도록은 하지 않고 잘못된 걸 가만히 내버려뒀다가 집은 부실로 짓게 만든 다음에 돈을 받아가지고 지금 지가 돈을 삼십 퍼센트 먹겠어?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렇지 않을 정도로 장담할 수 있는 회사, 흔히 우리에 돌아다니는 뭐 말만 씨엠 회사라고 붙이다니는 그 회사는 대급적 피하고 좀 전문적인 회사, 좀 큰 회사 이런 것도 한번 선정을 고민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설계도면에 부적절한 공법이 있는지 전문기관에 조합돈을 들여서라도 공법만 보면 되니까 한번 검증을 하시고, 그 다음에 레미콘이 이제 현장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감리회사 조합도 나가세요. 조합도 나가지고 씨엠회사는 씨엠회사 나가고 같이 나가가지고 공동으로 입회해서 모든 차량의 레미콘 쭉 부으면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차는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굳어보지, 굳지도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합 비율을 전부 다 검수해서 잘못된 건 빠꾸시키고 하면 그 다음부터 계속 어느 정도 레미콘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철 콘크리트 양생기간을 조합이 직접 검사하십시오. 왜냐하면 몇 층, 몇 층, 몇 층 올라가는 거 감리회사하고 같이 해가지고 어 이번에 몇 층 올라갔다? 어 그러면 한 층의 양생기간이 얼마밖에 안 됐니? 조합은 앉아서 뭐 하겠습니까? 예, 반드시 이걸 직접 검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로 인해 공정률 진행에 문제가 없는지도 수시로 점검을 합시고, 특히 감리회사에 공정한 감리를 부탁하는 압박을 계속해요. 계속, 계속. 감리가 못 살겠습니다 할 정도까지 어느 정도 계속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감리회사 직원이 상주 안 하고 현장에 없는 경우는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현장 없는 경우. 자기 아침에 물 들어오면 축축하고 자기 발, 볼일 봐도 되는 겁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감리회사 직원이 계속 상주하는지 여부도 매일 확인하고 체크하고 일지도 검토하고 일간, 주간, 월간 단위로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재건축 재개발 조합이 착공하고 난 다음에 이거 안 하면 그럼 하는 일이 뭐죠? 물론 할 일이 많습니다. 총회도 해야 되고 대의원회도 할 건 많은데 가장 중요한 건 공사잖아요. 그래서 공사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신경을 써주시는 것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홈페이지 알 일이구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가면 다른 강의도 많으니까 많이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